구하!
응?
구피 hi라는 뜻이에요. 네.
아,
오늘 할로필름 영상을 새롭게 또 찍게 됐는데, 저희가 또 축하할 소식이 있죠. 네.
네, 뭔가요? 아.
최고의 브랜드 아이더와 함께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박수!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겨울을 맞이해서 또 저희 여행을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여행 다닐 때마다 좀 추워 보였어요.
아, 그랬나요?
네, 좀 추워 보였습니다.
아, 이게 사실 딴에는 패션을 <laughs> 노력하고자 했는데 여름에는 덥게, 겨울에는 춥게.
그쵸, 그쵸. 또 겨울엔 춥게 뭐 이렇게 하지만, 이제 좀 저희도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겨울에는 좀 따뜻한 거 더 좋아하고.
<laughs>
내복 입으셨나요?
아, 안 입었어요?
10월 달부터 입으시는 게, 저희가 오늘은 패딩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아니.
그래서 여기 보면 협찬을 받은 패딩이죠.
네.
네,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도 시켜드리고, 요 박보검 씨가 또 여기 아이더 모델 아니겠습니까? 한번 따라해봤어요. 네, 어처구니 없겠지만 그것도 한번 억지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욕이 나올 것 같다. 지금 종료 눌러주시고요.
안 돼요.
<laughs> 아, 욕을 막 달으시면 어떡해요, 막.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니에요. 욕을 달아주세요. 저희가 거기다가 친절하게 또 답변 해명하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시작해 보시죠. 짠! 이 제품은 바로 아이더의 2019 FW 신상 헬리오 라는 제품입니다. 일단 모티브는 심플하고 편안하고 뭐 그런 숏패딩 다운 자켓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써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거 한번 보면은 이제 네 가지 컬러가 있었어요. 오렌지가 있고 다크 네이비, 뭐 오프화이트, 블랙 이렇게 있었는데, 기왕이면 저는 약간 그래도 스트리트를 평소에 좀 좋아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패딩을 좀 그냥 심심한 색깔 입고 싶지 않았어요.
네.
이제 박보검 씨가 오렌지를 입고 화보 찍은 걸 보고 땡겨서 고른 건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 좀 있으면은 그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박보검, 장할로. 아, 이거.
김각도까지 준비를 해놨으니까 같이 죽어야죠.
<laughs> 나도.
혼자 죽을 수 없잖아요.
<laughs> 이거 위험한데?
네, 그래서 이제 구스 다운이에요. 그래서 구스가 뭡니까?
오리.
거위.
아, 거의.
<laughs> 오리는 덕.
<laughs> 덕이죠.
네, 거위털로 돼 있는데, <laughs> 나쁜 솜털 80%, 또 깃털 20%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예. 이거 손 좀 조심하세요.
근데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네, 따뜻해 보이는 패딩입니다.
예. 자, 따뜻해 보이는 패딩인데, 이번에 또, 네, 더 지금 땀나죠.
근데 만지고 있는데 벌써 땀이 나네요. 오, 야, 실내기 때문에.
예, 지금.
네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 이거 얘기 듣기로는, 왜 요즘에 그런 거, 이게 덕다운이나, 예, 구스다운은 그 털이 이제 뭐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그죠, 삐져나오면서 숨이 자꾸, 예, 동묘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덕 다운. 네. 삐져나오죠. 아, 맞아. 니꺼. 니꺼. <laughs> 네네. 거의 뭐 오리가 되더라고요. 좀만 걸어다니면.
그죠. 그런 거를 최대한 줄이고, 이렇게, 뭐라 그랬지, 이거? 살아나는 거? <laughs> 뭐라 그러더라?
메모리 폼이요?
아니.
<laughs> 여러분들이 전문 용어를 딱히 원하시지 않을 겁니다.
그거를 좀 더 이제, 아, 또 그런 말이 있어.
네. 어쨌든 특수기술이 지금 적용된 거 아닙니까?
그죠. 이제 빨았을 때 또 이제 한쪽으로 쏠림 현상, 요런 거를 이제 최소화시켰다.
그거는 보통 이렇게 해서
네. 네. <laughs>
그래서 보면은 여기 로고가 있고 로고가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나요? 아, 여긴 없네요.
없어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여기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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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또 experiencing 이렇게 약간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아,
목 뒤편에 포인트를 줬고,
네. 여기 이제 프랑스라고 써 있는 거 아니에요? 프랑스.
네, 몽블랑이 프랑스에 있는 지명이니까.
예, 프랑스.
그래서 한번 디테일을 보면은 일단 지퍼, 네, 큼직큼직하고 무광,
아, 이런 거 좋아요. 가끔 이게 이 부분이 좀 오래 입다 보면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습니다.
네, 센데요?
예, 쇠인데도 이게 쇠가 부러져요. 신기하게.
힘이 좋네. 역시 3대 200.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
네.
아, 뭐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턱걸이 한 개.
<laughs> 네.
그럼 한번 열어보죠. 열어주세요. 네, 아, 아이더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여기 거는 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 쪽은 이쪽은 약간 좀 약간 비닐 재질인가요?
그 열 보존에 좋은, 예, 열 보존에 좋은 재질 이름은 까먹었네요.
아, 열 보존에 좋은 재질이에요? 여기는 그거보다는 좀 보들보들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 목티나 이런 거를 원래 잘 못 입었어요. 좀 이렇게 목이 꺼끌꺼끌하거나 조금만 이제 저렴한 제품들 보면 이게 꺼끌꺼끌해요. 이게 막 이게 목에 좀 예민한 사람들은 여기 목에 땀띠도 나고 막 이렇게 막 두드러기가 막 올라와.
네, 네, 네.
막 간지럽고 그런 거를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부들부들한 소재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
네.
그리고 주머니를 한번 봤어요. 아까 제가 몰래 이렇게 손을 집어넣고 있었는데, 네, 몰래 주머니 소매치기는 아닙니다.
아, 몰래? 아, 네.
네, 이렇게 잠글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겨울철에 지갑 같은 거 솔직히 여기다 많이 넣잖아요. 밖에 다닐 때 좀 불안할 때는 겨울에 이렇게 다닐 때 여기다 넣고 지갑을 손에 잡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안주머니 같은 데도 넣지 않나요? 없어요. 왜 그러세요?
이 안주머니도 있네요. 네, 주머니 같은 경우도 소재가 다릅니다.
네, 안주. 네.
네, 좀 그 목에 들어간 소재랑 같은 소재가 아닌가 싶긴 해요.
보들보들하고.
그렇죠?
네, 비슷해요. 그리고 이게 결 있는 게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겨울에 손을 딱 넣는데 이런 소재는 약간 차가움이 있잖아요, 그래도.
네. 그쵸.
근데 여기 딱 넣으면 아, 따뜻하다. 또 하나 제가 또 발견했어요.
뭐야? 아, 이거 중요해요.
여기 이제 밴딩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게 밴딩 처리가 안 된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완전 좁으면 사실 손 넣고 빼고 할 때가 불편하고, 완전 넓으면 바람이 숭숭 들어와요.
그죠? 네, 그쵸.
그럴 때 있어요. 편의점 갈 때 반팔에 패딩만 입었는데 여기로 바람 숭숭 들어올 때 있다고요.
아, 그죠. 많이 있죠.
닭살이 샥 들어요. 그럼 기분 좋죠.
그래요?
<laughs> 기분 좋죠.
아, 이게 좋아? 약간 이상한 걸 좋아하는데? <laughs> 일반 기본적인 패딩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긴 한데, 아까 그 바람 들어온 거 얘기했잖아요.
숭숭. 네.
바람이 우리 이게 조금 약간 이게 오버핏이에요.
네.
오버핏이다 보니까 내 몸보다 약간 이렇게 커요. 그죠? 또 바람이 어디로 들어오느냐? 밑으로 들어옵니다.
아, 여기 들어오죠.
밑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밑에가 많이 열려 있거든요.
아, 들어옵니다 또.
네.
야, 그걸 대비해서?
훅훅 들어오거든요. 각도 같은 경우는 또 편의점 갈 때 위에 아무것도 안 입고 패딩을 좀 입는 편이라.
아, 그 무슨 소리예요? 약간 홈쇼핑 느낌 나는데요?
그래서 지금 자동 주문 전화가 많이 지금
제가 지금 말하는 순간 띠링 띠링.
일단 한번 입어볼까요, 그럼?
네, 이거 보세요.
간단하게. 네, 제가 한번 이게 저는 평소에 라지 사이즈를 좀 즐겨 입는데, 어휴.
네. 아, 오버핏 그거 좋네. 내 몸 되게 좋아 보이네. 막 어깨만 이렇게 해가지고 막. 네.
여기 안에다가 사실 좀 더 박시한 후드티를 자주 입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고를 때 저는 그거를 생각하면서 골랐어요. 안에다가 회색 후드티, 좀 두꺼운 재질의 회색 후드티 입고 이걸 받쳐 입으면 이 회색이랑 이 주황색이 되게 잘 어울리는 색깔이거든요.
그죠?
그래가지고 딱 그렇게 입고 그냥 대충 나가도 뭐 이렇게 좀 안 꾸몄는데 이런 색은 사실
회색 후드티에 요거 입고 팬티만 입고 대충.
네, 네, 그쵸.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약간 쾌걸 근육맨처럼, 네, 그런 느낌으로 <laughs> 다니면 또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개구리 근육맨.
네, 항상 이 각도예요. 움직였을 때 어때요?
네. 편합니다.
편하죠? 한번 착용해보실까요?
네, 일단 진짜 오핏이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솔직히 패션 이런 거 다 떠나서 편해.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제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더의 모델이 지금 박보검 씨와 이다희 씨 아니겠습니까?
네,
두 분 다 비주얼 깡패. 완 존잘이잖아요.
네.
존예 존잘. 네, 그래서 이다희 씨도 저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되게 뭔가 오피스룩이 그렇게 잘 어울려요. 되게 <laughs> 아니, 그런 취향이 아니고 그런 게 있었는데 저희도 박보검 씨를 최대한 한번 따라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신감이 확 내려가는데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굳이 자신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렇지.
한번 영상을 위해서 제물로 바쳐지는 느낌이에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 이제 모델이 입었을 땐 이런 느낌인데 일반인이 입으면 그치, 요렇다 하면 되겠습니다.
약간. 일반인 실착은 요렇다. 상당히 자존감 많이 떨어지네요.
네.
네, 저희 그 사진 찍는 모습 또 요거는 뒤에 쿠키로 있어요. 또 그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아이더 크리에이터로서 또 영상을 또 보여드릴 것 같은데 아이더 패딩을 입고 또 어딘가로 갑니다.
네.
네, 어디로 갈지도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겨울 요거와 함께 이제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한번 가본다.
한쪽 하나는 주머니, 이게 바지 주머니.
바지 주머니.
야 이게 너 머리 졸라 커 보여.
어쩔 수 없어. 완전 측면이 아니라. 아니, 일로 돌아야지 바보야.
거의 좀.
아니.